일단은 너무 아늑한 느낌 들고요. 어, 핸들 스티치 좀 봐주세요. 여자들은 이런 게 중요해요. 예쁜 디자인?
자, 더드라이브 이다일입니다. 저는 지금 이 인피니티 큐 삼십을 타고 있는데요. 이 차에 갑자기 이 미녀분들 어디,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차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카리포트 김혜인이라고 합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저도
저 이 차는 일단 색깔이
네, 역시.
컬러도 여, 굉장히 여성스럽기도 하고
핑크를 너무 좋아해요.
저는 마요네즈 케첩 섞은 색깔이라 그랬는데 그런 거 아니구나.
거기에 이제
시트도
여자들은 뭐 승차감 사실 그런 거 소-, 중요하지 않고 외관과 내관, 네, <laughs> 이런 게
모양.
또 에스유브이랑 세단의 그 중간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시트가 고급스럽습니다.
아,
스포츠한 느낌과 또 고급스러운 세련된 그런 느낌을 다 가진 것 같아요.
엉덩이가 착 감기고요.
사고 싶어요. 사, 가격만 맞다면.
딱 이렇게 앉아서 네. <laughs> 이게 거드름 피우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자들이 타기 딱 좋은. 자, 일단은 너무 아늑한 느낌 들고요. 핸들 스티치 좀 봐주세요. 여자들은 이런 게 중요해요. 뭔가 액세서리를 따로 달지 않아도 이렇게 약간 세련된 느낌도 들고 고급스럽고, 네, 너무 이렇게 팔걸이 하기도 좋고 여기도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치, 스티치, 스티치. 어, 여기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뭔가 화려하진 않지만 세련되면서 있을 거 다 있고 고급스러운 부분으로 딱 포인트를 주는 부분? 올블랙으로 옷을 입고 빨간 구두를 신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저는 아나운서 조영주였습니다.
인피니티 큐 삼십을 타고 있는데요. 이 차의 엠블럼이 이렇게 크게 인피니티라고 딱 들어가 있는데 인피니티의 모습을 갖고 있지만 이 차는 벤츠의 속을 갖고 있어요. 독특한 차인데 굉장히 깜찍하고 이쁜 디자인에 컬러까지 이렇게 독특해서 아마 여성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닛에 보면 이 곡선이 실내에 앉았을 때 예전, 어, G하고 M 뭐 이런 시리즈에서 항상 보여줬던 그 보닛 곡선들이 그대로 살아 있고요. 소형 해치백 디자인이라서 이런 뒷자리나 이런 데를 자기 혼자 타는 여성들, 오너 드라이버들, 그런 젊은 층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실용적이고 좋은 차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렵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있어서 이 큐 삼십이 새로 새로운 뭐 해치백에 뭐 좀 더 럭셔리한 해치백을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컬러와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이 차는 Q 삼십 S라고 해서 S 엠블럼이 붙어서 고성능인데요. 이백십일 마력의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했고요. 칠 단 자동 변속기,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들어있습니다. 남성들보다는 여성들한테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반응이었지만 뭐 그건 제 생각이었고요. 이런 사십 대 아저씨 느낌보다는 어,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인피니티 큐 삼십을 타고 본격적으로 달려볼 텐데요. 어, 일단은 자, 이 차를 글쎄요, 여기 경기도 여주까지 한번 타고 달려와 봤는데, 어, 일단 뭐 주행 성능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달리는 거는 뭐 아쉬울 게 하나도 없네요. 이 점 영 터보 엔진에 이렇게 작은 차체를 갖고 있다 보니까 주행 성능에서는 불만이 없어요. 그러면 다른데 불만이 있느냐? 뭐 그것도 아니고요. 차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다만 문제, 사소한 문제라면은 제가 남자라는 거. 이 차는 진짜 여성들이 타면은 정말 좋아할 차 같아요. 자, 일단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와이퍼를 작동했는데요. 와이퍼 작동하는 스위치가 여기 왼쪽에 있어요. 이게, 어, 보통 차가 여기 있는 차는 거의 없죠. 네, 여기 있는 차는 뭐죠? 여기 있는 차는 메르세데스 벤츠밖에 없어요. 어, 벤츠만 여기 있는데 이 차도 여기 있구나. 뭐 우리는 인피니티를 타는지 벤츠를 타는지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이 차를 타고 제가 몇몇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기도 하고, 어, 뭐 일정을 좀 소화를 했는데요. 어, 보면은 굉장히 여성분들의 관심이 대단한 차입니다. 딱 보자마자 어머 너무 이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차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글쎄요, 아, 이거 왜 이런 아저씨가 시승을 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아, 이 차는 전반적으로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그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좀 신경 써서 생각해 봐야, 봐야 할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자동차의 버튼들이나 작동 방법, 뭐 버튼이냐 다이얼이냐, 혹은 뭐 와이퍼를 이쪽에서 작동하느냐, 혹은 방향지시 등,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를 어디서 켜느냐, 이런 것들은 그 차를 만드는 나라에, 그 차를 가장 많이 팔려고 하는 나라의 상황에 맞게 바뀌게 마련인데요. 이 차는 일본 차, 일본의 브랜드이고, 어, 전 세계에서 판매하는 인피니티라는 브랜드인데 사실상 실내는 독일 메르세데스 벤츠의 것을 그대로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피니티와 벤츠가 서로 얼라이언스를 맺어서 주고받고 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그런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 차가 벤츠인지 인피니티인지 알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장점이라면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그런 여-, 전, 전통과 역사를 가진 방법들, 고집을 가진 방법들을 그대로 적용을 했으니 뭔가 다른 노하우가 들어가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단점이라면은 인피니티가 가지고 있던 맛이 상당히 덜한 느낌이에요. 인피니티는 실내도 좀 고급스럽고, 어, 일본과 한국에서 만드는 세단들의 어떤 그런 느낌들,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이 차에는 없습니다. 이 차는 굉장히 잘 달리고 단단하고 대신 껍데기는 아주 이쁜 그런 차가 됐습니다. 어, 또 하나 이 차를 타고서 좀 느꼈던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이 내비게이션인데요. 내비게이션을 작동하려면은 한국에 가져와서 이거를 새로 바꿔 달았기 때문에 이 메뉴 버튼에 백 버튼을 쭉 누르고 있거나 혹은 스티어링 휠에 있는 이 백 버튼 이걸 또 누르고 있어야 돼요. 어? 이게 아닌가?
음성인식을 시작하려면 말하기 스위치를 눌렀다가 놓으십시오.
아니야. 네, 전화 끊는 버튼이군요. 이 버튼으로 간단하게 누를 수는 있는데, 어, 이거는 뭐 좀 기계적인 오류인 것 같긴 하지만, 어, 이 주변 주차 감지 센서가 작동하고 난 다음에는 이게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톨게이트를 통과한다거나 그럴 때 주차 감지 센서가 작동한 직후에는 내비게이션 화면이 아니라 원래 그 차량 화면 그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오류들은 좀 사-, 다시 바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뭐 아주 간단한 것들이니까요. 어, 이 차에는 가장 인상적인 게 이런 알칸타라 재질을 사용했고요. 그 거기에 스티치를 넣어서 매력적인 모습을 구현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기 위해서라고 뭐 인피니티 코리아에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를, 어, 메르세데스 벤츠의 A클래스하고는 완전 차별화해서 또 다른 모델로, 어, 만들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건데요. 실내를 벤츠 A클래스에서 볼 수 없던 고급 소재를 다 썼습니다. 어, 알칸타라는 물론이고 나파 가죽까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